4번 타자 신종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렉 뭐야?
꽂아 넣네요.
점검 안 해?
1루수 땅볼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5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진 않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아, 진짜 그 렉 때문에 그건 막지 마세요.
지금 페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혹시 몰라. 홈런 때릴지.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아, 지금도 페스트볼의 힘이 느껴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 아웃!
아, 제발.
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제발.
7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소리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왜 영상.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1-1.
지금 공은 포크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5개째입니다. 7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사랑한다고? 홈런 때려줄게!
2안타 이노스의 공격입니다. 3루 땅볼 1루 송구 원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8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인데요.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에이, 못하겠다.
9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아, 번트로 도루를 못하나?
번트 자세입니다.
근데?
번트 됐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이흥련 선수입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오늘 SSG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2루까지 갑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찬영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의 헛스윙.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구째 1루 쪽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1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순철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렇게 한 방 위주의 큰 것을 좀 더 투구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2번 타자 김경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바깥쪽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3구째 우측에
왜 이게 아웃이야?
때는 이렇게 점수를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룰이 왜 이래? 원래 이래?
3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파울.
그냥 이렇게 판정을 해야지 왜? 그게 왜 아웃이냐고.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번트 됩니다. 아웃! 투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2루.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신종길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오늘 안타가 7개인데 지금 득점이 없어요. 타자들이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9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멈췄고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3구 타격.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우익수 잡았습니다. 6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와.
직접 베이스 터치.
교체하네요.
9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오토 모드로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아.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2구 맞겠습니다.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투볼이 됐습니다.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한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안 돼.
3구 기다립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안 돼.
4구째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안 돼.
5구째
안 돼.
5구 파울입니다.
안 돼.
6구를 잡아당겼습니다. 6구 파울. 7구째
안 돼.
7구 파울.
투수 입장에서는 아쉽게 됐어요. 저 정도면 헛스윙이 돼야 하는데 지금 커트가 됐거든요.
안 돼.
8구 파울.
오늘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던진 투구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 정도로 아주 끈질긴 승부가 되고 있거든요.
와, 결국엔 안타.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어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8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타격.
이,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안 돼.
쪽에 스윙 삼진.
일단 죽지 나기 싫어.
결정구로 약간 높은 볼을 선택을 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었습니다.
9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2. 낮게 들어오는데요.
우와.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아우, 우와.
뒷그물 맞습니다. 5구째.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아우.
투볼 투 스트라이크. 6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어, 말로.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타자가 놓치진 않았어요.
어, 안타 두 번 있어.
주자는 만루 역전 찬스 기아 타이거즈.
요.
타석의 1번 타자 이순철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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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2루수 아웃 3아웃. 경기 종료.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안 돼.